안녕하세요. 오늘 저스트 포유 극장을 찾아주신 김나연님을 환영합니다. 저스트 포유 극장은 오직 김나연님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운영되는
Just for you.
Just for you.
Just for you.
Just for you.
세상에 단 하나뿐인 극장입니다. 곧 공연이 시작될 예정이오니 극장 안으로 입장하셔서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공연은 총 네 개의 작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각 작품마다 색다른 재미와 감동을 선보일 예정이오니 즐거운 관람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준비되셨나요? 김나연님을 위한 단 하나의 공연. 지금 시작합니다.
I think about that day I left him at a Greyhound station west of Santa Fe. We were seventeen, but he was sweet and it was true. Still I did what I had to do, 'cause I just knew. Summer Sunday nights, we'd sink into our seats right as they dimmed out all the lights. A technicolor world made out of music and machine. It called me to be on that screen and live inside each scene.
Without a nickel to my name, hopped a bus, here I came. I could be brave or just insane. We'll have to see.
'Cause maybe in that sleepy town he'll sit one day, the lights are down, he'll see my face and think of how he used to know me.
Climb these hills, I reach For the heights and chasing all the lights that shine. When they let you down, get up off the ground. The morning rolls around and it's another day of sun.
When they let you down, the morning rolls around.
It's another day of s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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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another day of sun. It's another day of sun. The day's just begun. It's another day of sun.
풀꽃 일. 나태주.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풀꽃 이. 이름을 알고 나면 이웃이 되고, 색깔을 알고 나면 친구가 되고, 모양까지 알고 나면 연인이 된다. 아, 이것은 비밀.
풀꽃 삼. 기 죽지 말고 살아봐. 꽃 피워봐. 참 좋아.
이십 대 여성 오모양이 친구의 생일을 위해 영상 편집을 하던 도중 현타가 왔다고 합니다. 약 일주일간 계속된 작업과 수차례의 밤샘 작업으로 인해 내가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후회하는 모습이 포착되었다고 합니다. 경희의료원 신생아 중환자실에서 근무하는 핵병아리 간호사가 동분서주하며 근무 중이라고 합니다. 일정치 못한 근무 시간대와 고된 노동으로 인해 스트레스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신입 간호사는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까요? 저주받은 체질이라 불리는 금음체질로 고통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고기, 밀가루, 뿌리채소, 유제품 등 먹을 수 없는 음식들이 수두룩합니다. 이들은 과연 무얼 먹고 살아야 할까요? 금음체질을 위한 대책이 시급해 보입니다. 오래된 친구와 사랑과 우정 사이에서 방황하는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과연 이들의 관계는 정의될 수 있을지 취재진이 집중 취재했습니다.
Bonjour! 안녕. 나연아, 생일 축하해. 우! 나는 파리에서 열심히 공부하면서 잘 지내고 있어. 공부 열심히 하다가 한국 갈 테니까 그때까지 일 열심히 하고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잘 있어야 돼. 한국에서 보자. 안녕. 생일 축하해. Bon anniversaire. 안녕.
김나연 안녕. 생일 축하해. 올해는 너가 좋은 일만 있으면 좋겠다. 울지 말고 웃어. 생일 축하해.
김나연 생일 축하해. 태어나줘서 고맙고, 우리 오래오래 같이 건강하게 늙어가자.
공연이 모두 끝났습니다. 즐거운 관람 되셨나요? 김나연님께 소중한 추억과 감동을 드리는 공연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저스트 포유 극장은 여기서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김나연님의 생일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